거의 날아가기 일보 직전 하나는요.
핑크빔이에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겁나 아파요, 대포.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뼈, 아, 그래서 뛰어면서 와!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서 밑에 칼리 칼리 터뜨렸어요.
칼리 잡고 반격이다.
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우빵합니다.
예, 예.
잡았는데요?
어.
잡았어요.
더 잡는다며?
예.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까지.
그리고 하지만 어떻게?
카시오페아 견제. 압수 맞췄고.
하지만 하지만 네.
그리고 바로 싹. 야, 시프리디.
아이
와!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네. 아 스카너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예.
계속 맞으면
돈이 얼마 내 죽으면 안 됩니다.
아, 예?
어, 폭탄 폭탄
죽으면 폭탄 폭탄.
대포가 와!
와.
뭐, 뭐 어쩌네요?
예, 뭐,
뭐
아니
와.
어쩌게 하네요?
잠깐만, 미니언 겁나 아파.
예.
진격의 스카너.
그리고
와, 그래도
웨이브.
와!
웨이브. 밀고. 캐니언.
스카너가 마무리.
데니언 데니언 데니언.
십일 일 십오 최근에 아쉬웠던 거 싹 다 정리. 일보 직전 하나는요.
네.
와, 대포 네 대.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뼈, 아, 그래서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서 밑에 칼리 칼리 터뜨렸어요.
오, 그래도 칼리스타 잡아냈습니다.
반격이다.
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그래서 초비가 올라왔고요.
잡았어요.
더 잡는다며?
두 명 잡아냈어요.
예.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까지. 그리고 카시오페아 견제.
하지만 어떻게?
압수 맞췄고.
하지만 하지만
어, 차, 이거, 와, 뭐야?
그리고 바로 싹. 시프리디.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네.
근데
아
개념 개념 개념.
어쨌든,
스카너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예.
계속 맞으면
돈이 얼마 내 죽으면 안 됩니다.
근데,
오!
죽으면
폭탄 폭탄 와.
와, <laughs> 캐니언!
뭐, 뭐 어쩌네요?
와!
뭐 어쩌게 하네요?
캐, 캐리어!
예.
진격의 스카너.
와, 그래도
웨이브. 웨이브.
스카너가 마무리.
미니언이 너무 세요!
십일 일 십오 최근에 아쉬웠던 거 싹 다 정리.
미니언! 나는 군단이다.
오 위풍당당 캐니언.
아, 결국 두 팀이 만나는데 이대로 가기 좀 아쉽.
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뼈, 아, 그래서 와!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서 밑에 칼리 칼리 터뜨렸어요.
칼리 잡고 반격이다.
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잡았어요.
더 잡는다며?
그러나 우리에겐 최후의 보루 카시오페아가 있다, 이 녀석들아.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하지만 어떻게?
카시오페아 견제. 압수 맞췄고.
하지만 하지만
아, 미친.
그리고 바로 싹. 야, 시프리디. 와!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네.
안돼, 죽으면.
개념 개념 개념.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예.
계속 맞.
오, 잠깐만요!
하지만
끝내줘, 미니언아! 미니언아, 도와줘!
하네요. 예.
미니언아, 도와줘!
와, 그래도
웨이브.
와!
스카너가 마무리.
미니언아, 도와줘! 나이스!
최근에 아쉬웠던 거 싹 다 정리.
<laughs> 와. <coughs> 아, 이거 씨, 개웃기네.
오 위풍당당 캐니언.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냥 천천히 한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칼리 잡고 반격이다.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서 밑에 칼리 칼리 터뜨렸어요. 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잡았어요.
더 잡는다며?
네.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까지
하지만 하지만 어떻게?
초비 제발. 제발 안 돼.
하지만
그리고 바로 싹. 시프리디.
와!
몇 명?
뭐야, 어깨 삭제된 거고 이거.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네. 아, 스카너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캐년 캐년 캐년.
계속 맞으면
어?
죽으면 안 됩니다.
근데 어?
오!
어? 네? 캐! 아니 정갈이 안 죽어요.
뭐 없죠. 진짜 예.
아니 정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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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어요! 캐니언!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와! 이거거든. 이거거든!
캐년. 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칼리 칼리 터뜨렸어요.
오! 예?
반격이다.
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잡았어요.
더 잡는다며?
네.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까지 카시오페아 견제.
그리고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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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악수 맞췄고. 그리고 바로 싹. 시프리디.
와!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네. 아, 스카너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캐년 캐년 캐년.
계속 맞으면
죽으면 안 됩니다.
오! 건부야! 건부야! 해주는구나!
어떻게 하네요.
북한어!
예. 진격의 스카너.
웨이브.
해주는구나, 건부야! 와, 나 진짜 죽는 줄 알았다!
스카너가 마무리.
와, 진짜, 건부야! 건부야!
싹 다 정리.
나이짜! 나이짜! 나이짜!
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 이게 또 꽉을.
그래도 안으로
어 근데 칼리스타 터뜨리고? 예?
터뜨렸어요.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근데 일단 카시오페아 살아있어요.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야 카시오페아 살아있어요.
악수 맞췄고.
오? 오?
시프리디.
와!
몇 명?
어디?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캐년 캐년 캐년.
아, 스카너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죽으면 안 됩니다.
어? 아, 예?
뭐, 뭐 없죠.
아 예?
하네요.
아니, 엄청 잘 싸우는데 예?
진격의 스카너.
무적의 스카너.
무슨 일이야?
아 그니까 칼리가 죽고 시작하고 산디도 죽고 카시도 죽였어. 근데 스카너가 삼 대 일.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블리츠 보여줘, 블리츠 보여줘봐, 한번 블리츠 보여줘봐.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들어가서 밑에 칼리 칼리 터뜨렸어요.
어? 잠깐만 잠깐만 지는 한타다 이거. 근데 카시가 세긴 한데, 카시가 세긴 한데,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까지
그리고 하지만 하지만 어떻게?
카시가 세긴 한데.
하지만
와, 와 잠깐만 잠깐만.
시프리디.
동아시 막 동아시 막 활이 안 멈춘다 그냥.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캐년 캐년.
아, 스카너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죽으면 안 됩니다.
어 예? 아니 스카너가 다 죽이는데요?
뭐 없죠.
<laughs>
어떻게 하네요.
<laughs>
진격의 스카너
일로 와이! 근데 이거 구마유시가 킬 먹었어도 졌어. 이거 그냥 늦게지기였어, 늦게지기. 늦게지기였어, 늦게지기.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오! 오! 오!
반격이다.
아니 순간
오! 바루스 풀 차징 됐어요, 바루스?
더 잡는다며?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그리고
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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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점멸 썼어요? 바루스? 어! 어! 어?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잠깐만, 스카너 왜 이렇게 세?
죽으면 안 됩니다.
폭탄 목걸이 폭탄 목걸이? 아, 와, 와, 와? 왜?
뭐 어쩌네요. 어떻게 하네요.
어.
진격의 스카너.
어! 어! 와! 와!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아니 이 미친 정깔, 아니 뭐예요 이거? 아니 랍스타 이거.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칼리 터뜨렸다.
칼리 터뜨렸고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그 상태도 터졌다.
더 잡는다며?
초비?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그리고
카시마.
초비 해주나요?
앞서 맞췄고 그리고
카시마.
아, 초비도 죽었어.
시프리디.
와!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아이 그래도 빡세지. 그래 이렇게 잡아도 글로벌 골드 만 이천 원 차이 나. 와?
뭐
예?
어떻게 하네요.
진격의 스카너.
와! 아니 캐니언 와 스카너 존나 잘하네. 십일 킬 일 대 십오 시? 탱커 아니었어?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대포 개 많아. 미쳤다.
땡기기 무슨
아, 레알 개포 탱크 같아 씨.
그래도 안으로.
저거 있으니까 내 말이.
에어본 또 잡는다고요?
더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잡는다며? 그리고 카시마 발견돼.
카시마.
앞서 맞췄고 그리고 바로 짝.
카시마.
시프리디.
와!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오잉? 근데 이거 바로 미니언이라서.
죽으면 안 됩니다.
바로 미니언이라서.
뭐 어쩌네요. 어떻게 하네요.
진격의 스카너.
아니 바로 미니언 존나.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최근에 아쉬웠다고 싹 다 정리.
아니 개 많아 미니언.
날아가기 일보 직전
나쁜 손 이거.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물방고기만.
땡기기 무슨
어? 발사?
그래서 칼리
어? 어?
반격이다.
아니? 구인수 출동! 바루스 프리딜 촥촥촥촥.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악수 맞췄고.
카시만.
그리고
캬, 이게 구인수거든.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네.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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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야야야야 저 저 저 오야 잠깐 잠깐만 이게 많이 어? 어? 아니 미니언의 미니언의 범벅이 되어 죽었는데요?
하네요. 예.
아니 이게 미니언 분단 때문에 아니 무슨 엔딩이 이렇게 나오냐?
스카너가 마무리.
아니 미니언 때문에
최근에 아쉬웠던 거 싹 다 정리. 날아가기 일보 직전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서
그래도 안으로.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카시 제가 왔다. 근데 그랩 나와 나와. 잠깐만 카시 이군이야. 와 구마시 미쳤다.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어 잠깐만 미, 미쳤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미쳤다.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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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너 왜 이렇게 세 씨발.
진격의 스카너.
웨이브.
아
스카너가 마무리.
일보 직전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어떻게 한번 막아봐. 트페야 너 사이드 지금 밀고 있는 거. 어?
칼리 터뜨렸고.
어? 잠깐만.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잡았는데요?
어? 더 잡는다며?
예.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근데 이거 뭐 카시 어떻게 잡?
악수 맞췄고.
어?
카시만.
그리고 바로 싹.
시프리디.
와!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것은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죽으면 안 됩니다.
어?
뭐, 뭐 어쩌네요. 뭐 어쩌게 하네요.
예.
진격의 스카너.
웨이브.
어?
어? 밀고 캐니언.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최근에 아쉬웠던 거 싹 다 정리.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칼리 터뜨렸고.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더 잡는다며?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그리고
카시만.
악수 맞췄고.
카시만.
그리고 바로 싹.
시프리디.
와!
몇 명?
잠깐만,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저걸 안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죽으면 안 됩니다.
안돼! 아, 스카너 왜 안 뒤지는 거야 저거! 아, 진짜.
뭐 어쩌 하네요.
예.
아, 스카너가 안 죽네. 음.
스카너가 마무리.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오!
칼리 칼리
잡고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잠깐만.
더 잡는다며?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그리고
하지만
카시를.
악수 맞췄고.
하지만
그리고
카시를. 야 이씨. 아 잠깐만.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잠깐만. 아 근데 너무 센데?
죽으면 안 됩니다.
아. 야 근데 정말 저게 스카너가 템이 말이 안 되긴 하네.
하네요.
진격의 스카너.
아 스카너 너무 세다. 스카너 너무 세다.
스카너가 마무리.
스카너 너무 세. 아 인정. 인정. 오경이가 실버 스크랩 스트로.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솔직히 럼블 밴도 좀 이상했어.
칼리
잡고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어? 잠깐만. 근데 상대 아 근데 이러면 카시만 잡으면 상대 노딜인디? 카시를 잡을 수 있나? 어어 잡았 어 잠깐만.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어 아, 근데 미니언이 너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어 잠깐만. 아 끝나겠다. 이거 미니언 넣으면 끝나겠는데?
하네요.
예.
진격의 스카너.
웨이브.
이건 뭐 안 되는 게 맞고.
십일 일 십오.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그래도 안으로. 칼리 칼리
잡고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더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잡는다며?
카시 카시 결국 카시를 잡아야 돼. 카시. 어? 어 씨발 잠깐만. 어 선생님들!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죽으면 안 됩니다.
아 예?
뭐 어쩌 하네요.
예.
진격의 스카너.
웨이브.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아 제제이야.
싹 다 정리.
야, 쟤네 나 이거 바드는 계속 밴할 것 같거든. 아지르랑. 블루 갈래 레드 갈래? 오케이 red? Red blue 어디 갈래? 음.
그래도 안으로.
어? 오 뭐야 칼이 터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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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겼누. 아니 오케이 이겼누 이거? 아니 스카너 안 죽는 거 봐라 얘. 아니 왜 이렇게 세 스카너 근데. 아니 스카너 괴물인데? 잠깐만. 아니 스카너가 괴물이야. 잠깐만. 아 끝났다. <laughs> 와. <laughs> 와 스카너 스카너 십일 킬 일 데스 십오. 씨. 레전드네.
제리 막아야 돼요. 제리 막아야 되고 뭐 직스 막아야 되고.
거의 날아가기 일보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안으로.
어, 잘 터뜨렸는데. 이지 한 세 번만. 바루스, 바루스 평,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프리드, 바루스, 바루스, 바루스 뒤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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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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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루스.
몇 명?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존나 오래 걸리네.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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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어, 어, 어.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부활, 부활. 아이씨.
뭐 어쩌네요. 어떻게 하네요.
예. 진격의 스카너 웨이브.
아! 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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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 아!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일보 직전 하나는요.
라인 클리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우 땡기기 무슨 뭐 그래도
그래도 안으로. 밑에 칼리 칼리 터뜨렸고 네.
반격이다. 아니 순간 에어본 또 잡았는데요?
더 잡는다며?
예.
기가 막히게 싸웠거든요.
그리고 카시오 빨간데.
하지만
어?
악수 맞췄고.
하지만
예?
그리고 바로 싹.
예? 아니, 잠깐만.
아니 살아남은 거는 지금 뒤로밖에 개념 개념 개념
네. 아, 계속 맞으면 뭐 어쩔 건데? 계속 맞으면 뭐, 뭐 어쩌네요.
죽으면 안 됩니다.
어.
어떻게 하네요.
예. 진격의 스카너.
스카너가 마무리.
십일 일 십오 최근에 아쉬웠다고.
Just a man possessed on this robot.
Okay, here we go. Ruler, Ruler there. Flash. Oh wait, Ruler is one shot. I repeat, Ruler is one shot. But Chovy is still alive, and the problem is, wait, Kin is dead too? Gumayusi is doing a lot of damage. This is Chovy now. Chovy is one v three. Chovy is one v three. Chovy gets one more kill. Chovy gets no kill so far. Chovy's dead. Chovy's dead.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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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T one? Oh my god. Oh my.
He does have the bailout, and as it turns out, no, he cannot be damaged.
Uh.
Canyon is immortal. He
<laughs> ten one fifteen on a Skarner, and Faker will fall to his knees before the jungle goat. And Canyon, that's his best game in this series. eleven one fifteen, damn.
And possessed on this robot. Let's see whether he can find another hook as they do get the knock onto Ruler.
Wait, Ruler's dead. Wait.
Take him down immediately. The Impale is only onto one. Chovy still there for the D P S, but T one finding kill after kill as Chovy, Oh, the handshake is fantastic.
Wait. Chovy? Wait, that Varus is, wait.
Oner is going to get taken down, but they take out the Cassiopeia.
Wait.
Can Canyon be damaged is still a question that we're all asking, and Gumayushi, he might be able to answer it. He does have the bailout. And as it turns out, no, he cannot be damaged.
Oh, Canyon wins those. <laughs> He one v threes them. What the fuck? That Skarner's ten one and fifteen!
Canyon is immortal. He finds more rocks, and now he's just going to get to work trying to use this lawnmower to take down Faker, not the Nexus.
<laughs>
All three of them weren't enough, and the Scorpion will bring us to Silver Scrapes.
Oh, Canyon pulls off the one v three. Holy.
Canyon's got a heart of steel at the end of this game.
Okay.